이천이십오년 십이월 구일 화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총운 작은 일에도 성과가 따르는 날. 움직임이 부지런하면 복이 열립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생 주변의 조언을 들으면 길이 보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오래된 인연이 도움을 줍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재정 관리에 유리한 흐름. 천구백칠십이 년생 직장에서 실수가 줄어들고 신뢰가 쌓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감정 기복이 줄어들어 안정적. 천구백구십육 년생 협력 관계에서 좋은 성과. 이천팔 년생 집중력이 올라 학업운 상승. 이천이십 년생 집안 분위기가 따뜻해짐. 행운의 숫자 십사. 소띠 총운 의외의 돌파구가 생기는 날. 묵묵함이 빛을 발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생 건강에 좋은 기운이 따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오래 고민하던 일의 결론이 나기 시작. 천구백육십일 년생 금전운이 안정적으로 흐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윗사람과의 관계가 부드러워짐. 천구백팔십오 년생 책임감이 인정받는 시기. 천구백구십칠 년생 도전이 성과로 연결. 이천구 년생 친구와의 관계가 더욱 개선. 이천이십일 년생 가족의 애정이 듬뿍. 행운의 숫자 삼십삼. 호랑이띠 총운 강한 추진력.